공장을 운영 중인 박 사장님. 제품을 납품했지만 상위업체 부도로 안타깝게 연쇄도산하고 말았군요. 이렇게 불안한 외상 납품 구조, 모두가 손해보지 않는 솔루션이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신개념 B2B 현금결제 솔루션 바로패스입니다. 바로패스는 대기업, 1차 협력업체, 2차 이하 하위업체뿐만 아니라 은행과 정부까지 서로가 좋은 경제구조를 만듭니다. 1차 업체는 바로패스를 통해 상품을 구매하기 위해 바로패스와 연계된 은행에서 외상담보대출을 받습니다. 2차 업체는 1차 업체에 상품을 납품합니다. 1차 업체는 2차 업체에게 납품 대금을 현금으로 지급합니다. 구매기업은 바로패스를 통해 캐쉬백을 지급받아 영업외 수익이 됩니다. 2차 이하 하위업체들은 납품할 때마다 현금 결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결제 지연과 연쇄도산의 불안감이 해소됩니다. 또한 빠른 유동화 자금 확보로 양질의 제품 생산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1차 업체의 바로패스를 통한 현금 구매는 2차 및 하위 업체들의 현금 거래로 이어집니다. 그 결과 대기업은 구매 원가 절감으로 우수한 제품을 생산하고 은행은 건전한 대출의 증가로 안정적 수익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정부는 건강한 기업 생태계 조성과 세수 증대로 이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모두를 위한 퍼펙트 솔루션, 바로패스.